가요계의 여왕 송가인이 또 한 번 팬들을 울리고 웃게 만드는 감동적인 순간을 선사했다. 지난 이십오일 그녀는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팬덤 어게인의 특별한 선물인 생일 카페에서의 모습을 공개하며 팬들에게 무한한 사랑과 감사의 메시지를 전했다. 이 게시물은 공개되자마자 팬들 사이에서 폭발적인 반응을 일으켰고 그녀의 독보적인 청순미와 눈부신 꽃미모로 다시 한번 모두의 시선을 사로잡았다. 송가인은 생일 카페에서 환하게 웃으며 팬들과의 특별한 시간을 만끽했다. 그녀의 얼굴에는 한껏 피어난 꽃처럼 행복과 감사의 감정이 가득 담겨 있었고 그 미소는 주변 모든 이들을 미소 짓게 만들었다. 그녀는 생일 카페에서 커피잔에 새겨진 자신의 얼굴을 손에 들고 귀여운 하트 포즈를 취하며 팬들에게 뜨거운 사랑을 보답했다. 이런 사랑스러운 모습은 팬들의 마음을 단숨에 사로잡았고 그녀와 팬들 간의 특별한 유대감을 확인시키는 순간이었다. 생일 카페에 걸린 대형 배너와 팬들이 준비한 정성 가득한 디테일은 단순한 이벤트를 넘어선 의미를 담고 있었다. 팬들이 만들어낸 이 공간은 송가인의 존재와 그녀에 대한 사랑의 깊이를 보여주는 상징이었다. 송가인은 단순히 감사 인사를 전하는 데 그치지 않고 팬들과의 소통을 통해 그 순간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었다. 그녀는 첫 생일 카페에 너무 감사합니다라며 진심 어린 감사를 전했고 그 말 한마디 한마디는 팬들에게 따스한 위로와 감동을 안겼다. 여기서 끝이 아니다. 팬들에게 더 큰 선물을 준비 중인 송가인은 이천이십사 년에 발매 예정인 네 번째 정규 앨범 소식을 전하며 새로운 기대감을 자아냈다. 그녀의 네 번째 앨범은 기존의 전통 트로트를 뛰어넘어 더욱 다채롭고 독창적인 색깔을 담아낼 예정으로 알려져 팬들과 대중 모두의 관심이 쏠리고 있다. 특히 그녀의 감미로운 목소리와 서정적인 가사로 이번 앨범이 어떤 감동을 전할지 기대감이 크게 달하고 있다. 이번 앨범에서는 전통 트로트의 깊이를 유지하면서도 대중성과 독창성을 겸비한 새로운 곡들이 포함될 것으로 전해졌다. 이로써 그녀는 또 한 번 자신의 음악적 성장을 입증하며 팬들에게 잊지 못할 음악적 선물을 선사할 것으로 기대된다. 그녀는 항상 새로운 도전에 나서는 모습을 보여주며 트로트 음악의 정통성을 유지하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을 더한 독보적인 행보를 이어가고 있다. 뿐만 아니라 송가인은 오는 이십육일 열리는 이천이십사 에스비에스 트로트 대전에 출연하며 팬들과의 특별한 만남을 예고했다. 이번 공연에서 그녀는 폭발적인 가창력과 다채로운 퍼포먼스를 통해 또 한 번 관객들을 사로잡을 예정이다. 그녀의 이름이 호명될 때마다 관객석에서 터져나올 환호와 뜨거운 응원이 이미 상상될 정도로 이번 무대는 트로트 팬들에게 놓칠 수 없는 순간이 될 것으로 보인다.
특히 이번 대전에서는 그녀의 히트곡들을 총망라한 무대가 펼쳐질 예정으로 트로트 팬들뿐만 아니라 모든 음악 팬들에게 잊지 못할 감동을 선사할 것으로 기대된다. 그녀의 무대는 단순히 음악을 넘어 팬들과의 교감을 나누는 특별한 공간이 될 것이며 그녀의 진심 어린 메시지와 감동적인 목소리가 팬들과 대중들의 마음을 더욱 뜨겁게 채워줄 것이다. 송가인은 단순히 사랑받는 아티스트로 머물지 않고 팬들의 사랑을 음악과 따뜻한 미소로 되돌려주며 모두의 마음을 하나로 묶는 특별한 존재이다. 그녀는 팬들의 사랑에 보답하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고 있으며 이런 그녀의 진정성은 팬들로 하여금 더욱 열렬히 응원하게 만드는 원동력이 되고 있다. 앞으로 발매될 네 번째 정규 앨범과 다가오는 이천이십사 에스비에스 트로트 대전에서 그녀가 어떤 새로운 감동을 선사할지 모두의 기대가 커지고 있다. 송가인의 음악적 여정은 이제 막 시작일 뿐이며 그녀의 무한한 가능성과 잠재력은 대중들에게 끝없는 영감을 줄 것이다. 팬들과 함께 만들어가는 그녀의 빛나는 순간들은 앞으로도 오랫동안 많은 이들의 마음에 남을 것이다. 송가인의 밝은 에너지와 그녀를 사랑하는 팬들의 끝없는 응원 속에서 그녀는 오늘도 내일도 더 큰 무대로 나아가고 있다. 송가인, 그녀의 무대와 음악은 우리 모두에게 희망과 감동을 선사할 준비가 되어 있다. 그 여정을 함께하며 그녀의 행보를 응원하자. 또한 송가인의 뛰어난 재능과 그녀가 대중문화에 끼친 영향력은 국내를 넘어 국제적으로도 주목받고 있다. 국제음악평론가들은 송가인의 노래가 단순한 트로트를 넘어 시대와 장르를 초월하는 감동을 준다고 평가한다. 그녀의 목소리는 전통성과 현대성을 동시에 아우르며 듣는 이들의 마음을 울리는 힘을 가지고 있다. 특히 그녀가 노래에 담아내는 진정성과 감성은 문화와 언어의 장벽을 뛰어넘어 세계인의 공감을 얻고 있다는 점에서 매우 특별하다. 송가인의 음악은 한국 전통 트로트의 정서를 세계 무대에 알리는 데 크게 기여했다. 그녀의 앨범은 국내외에서 높은 판매량을 기록하며 큰 상업적 성공을 거두었고, 이는 그녀가 단순히 음악을 만드는 것을 넘어 한류의 새로운 영역을 개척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준다. 또한 송가인은 유튜브와 에스엔에스 같은 디지털 플랫폼을 통해 글로벌 팬층을 형성하며 K-트로트라는 새로운 장르를 구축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 그녀의 재능과 노력은 경제적인 성취로도 이어졌다. 다수의 히트곡과 성공적인 콘서트 투어, 광고 모델로서의 활동은 그녀를 한국 연예계에서 가장 수익성이 높은 아티스트 중 한 명으로 만들었다. 그녀의 부와 성공은 단순히 개인적인 만족을 넘어 전통음악을 재조명하고 차세대 아티스트들에게 새로운 영감을 제공하는 데 사용되고 있다. 특히 송가인은 다양한 사회공헌 활동을 통해 자신의 부를 선한 영향력으로 바꾸는 모습도 보여주고 있다. 어려운 이웃을 돕거나 전통음악 계승을 위한 프로그램을 지원하는 그녀의 모습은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고 있다.
하지만 송가인의 여정은 항상 순탄치만은 않았다. 그녀는 트로트가 대중음악의 주류에서 다소 멀어진 시기에 데뷔했으며 전통음악에 대한 대중의 관심을 다시 불러일으켜야 하는 도전을 안고 있었다. 또한 성공 이후에도 끊임없이 자신을 증명해야 하는 압박감과 기대 속에서 활동을 이어가야 했다. 그러나 그녀는 이러한 도전과 어려움을 성장의 기회로 삼아 자신만의 음악적 색깔을 더욱 단단히 구축해 나갔다. 송가인은 인터뷰에서 자신의 꿈은 단순히 유명한 가수가 되는 것을 넘어 사람들에게 위로와 희망을 주는 음악을 만드는 것이라고 말했다. 그녀는 항상 무대 위에서 최선을 다하고 자신의 음악을 통해 듣는 이들에게 용기와 감동을 주고자 한다. 특히 그녀는 음악은 사람과 사람을 연결하는 가장 아름다운 언어라며 앞으로도 더 많은 사람들과 음악으로 소통하기를 희망한다고 밝혔다. 국제 전문가들은 송가인이 음악뿐만 아니라 패션, 문화 콘텐츠 등 다양한 분야에서도 강력한 영향력을 발휘할 가능성이 크다고 분석한다. 그녀의 전통적이면서도 세련된 이미지, 그리고 음악을 통해 전달되는 메시지는 글로벌 트렌드와도 잘 맞아 떨어진다. 또한 그녀가 계속해서 새로운 도전에 나선다면 한국 음악의 세계화에 중요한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되고 있다. 송가인은 자신의 음악적 뿌리를 잊지 않으면서도 현대적인 감각과 글로벌 무대에 대한 열린 자세를 유지하며 트로트라는 장르의 한계를 뛰어넘고 있다. 그녀의 이러한 태도와 열정은 앞으로도 많은 팬들과 전문가들에게 영감을 줄 것이며 그녀가 만들어갈 이야기는 한국 음악계와 대중문화의 중요한 이정표로 남을 것이다. 송가인의 여정은 단순히 그녀 개인의 성공 이야기를 넘어 음악이 어떻게 사람들에게 희망과 위로를 줄 수 있는지 보여주는 훌륭한 사례로 남을 것이다. 앞으로도 그녀가 세계 무대를 향해 나아가는 모습은 많은 이들에게 꿈과 가능성의 상징으로 자리 잡을 것이다.